네, 지금 최대 해상도가 이오육공에 천육백인데요. 어, 이 모델은 십칠 인치 대화면을 탑재하고 있습니다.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십육 대 십 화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기존의 십육 대 구가 아니라 십육 대 십 화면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래픽 작업, 문서 작업, 그 다음에 영상 시청할 때, 게임 같은 거 화면을 할 때도 굉장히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확실히 십육 대 구하고 십육 대 십 화면비는 달라요. 그, 이 부분도 굉장히 장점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. 어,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가는 모델은 더 가격이 올라가니까요. 저 같은 경우는, 어, 노트북으로 굳이 고사양의 게임을 하지 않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면은, 어, 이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. 배터리가 칠십이 와트 아워의 그 대용량 배터리가 채택을 돼서요. 어, 육십오 퍼센트일 때 열 시간 사용할 수 있죠. 백 퍼센트일 때는 적어도 열여덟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외출할 때 깜빡 잊고, 어, 충전기 어댑터를 가지고 나가지 않아도 하루 정도는 사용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 것이 바로 이 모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아, 추가로 에스에스디하고 메모리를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더 확장성을, 어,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멀티태스킹 작업을 할 때 이 모델은 인텔의 팔 세대 프로세서인 코어 아이 쓰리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멀티태스킹 할 때 여러 창을 띄워놓고 다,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돌리더라도 프리징이나 그 다음에 렉 걸리는 현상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그런 게 또 장점이에요. 그래서 램은 기본 팔 기가가 들어가 있고요. 어, 추가로 팔 기가 더 설치하시면은 거의 웬만한 작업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. 특히 뭐 프리미어로 영상 작업하시는 분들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이 모델은 FreeDOS 모델입니다. 그래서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. 도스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윈도우가 있으신 분들 아니면 그냥 윈도우 이제 오에스 별도로 구매하시거나 라이센스가 있는 분들이 사셔서, 어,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윈도우 텐 홈 버전을 계속 가지고 있는 분들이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라이센스 있는 분들은 새로 설치하면 좋습니다. 그러면 그만큼 비용이 빠지기 때문에, 어, 실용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숫자 키패드를 차용한 풀 사이즈 키보드를 채용했기 때문에 문서 작업, 영상 편집 등의 작업을 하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. 네, 그래서 십육 대 구가 아니라 십육 대 십 화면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어, 라이트룸, 포토샵, 그 다음에 영상 편집 작업할 때 굉장히 그 넓은 화면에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에요. 그리고, 어, 알지비 색 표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, 어, 영상으로 어떻게 보여줄지 모르겠는데요. 어, 제가 지금 촬영한 사진을 편집할 때 보면은 어, 포토샵 작업으로 사진 작업을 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프리미어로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 모두 사용하기에 굉장히 괜찮은 노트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많은 사진, 많은 클립을 해도 뭐 버벅거리거나 그런 부분이 없고요. 메모리, 제 개인적인 욕심이자면 메모리 하나 더 추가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. 터치패드의 감도도 매우 좋은 편이고, 그 다음에, 어, 영-, 작업 영역이 넓어서 양손 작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, 어, 효율성이 좋은 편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기능들을 보자면은 다양한 입출력 포트를 지원함으로써 외부 기기를 연결할 수 있고요. 유에스비 C 타입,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영, 그리고 알제이 사십오 포인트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을 보면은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있어서, 어, 영상 작업하기에도 좀 편리하고요. 그 다음에 유에스비 에이치디엠아이에서 외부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것이 특장점입니다. 어, 다만 이제 그래픽 카드는 인텔의 에이치디 육이공 그 내장 디-, 그래픽 카드를 채용하고 있어서 게임용으로는 적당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영상 감상과 그 다음에 뭐 프리미어 같은 작업, 그 다음에 영화라든가 넷플릭스 같은 영상을 감상하는 데 있어서는 뭐 부족함이 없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이제 씨피유가, 어, 인텔 팔 세대 코어 아이쓰리에다가 메모리가 디디알포 팔 기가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사양에서는 충분하게 기본적인 윈도우 텐에서 돌아가는 거의 모든 콘텐츠를 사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엠에스 오피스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고요. 포토샵과 그 다음에 프리미어까지 작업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. 물론 포케이로 작업을 하면은 굉장히 버벅거리고, 제가 말한 영상 작업 시에 그 인코딩 기준은 풀 에이치디 기준입니다. 풀 에이치디로 작업을 했을 때는 정말 아무런 그런 어려움이 없었어요. 굉장히 쾌적한 상태에서 작업을 할 수 있는 노트북이었습니다. 어, 무게도 일 점 팔 킬로그램대로 가벼운 편이고요. 십칠 인치라는 걸 감안했을 때요. 그 다음에 다크 실버 컬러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, 어, 슬림한 타입이고, 내장 뭐 웹캠은 굳이 설명 안 하겠습니다. 뭐 요즘 거의 쓰질 않아서 쓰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겠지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하판을 뜯어서, 어, 에스에스디하고 램을 추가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가. 그래서 확장성까지도 뛰어난 모델입니다. 나사를 모두 분리해서 하판을 분리하면은 에스에스디를 하 메모리를 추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. 여기 지금 보시면, 네, 메모리야 지금 추가 메모리를 낄 수 있는, 어, 슬롯이 있습니다. 그래서 메모리를 하나 더 확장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에스에스디네요. 에스에스디를 하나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추가를 해서 슬롯을 사-, 사용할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하면 지금 에스에스디 추가 장착하고요. 메모리 쉽게 장착했습니다. 하판 분리해서 메모리하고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하고 하판 닫고 나사 조이면 끝입니다. 이 업그레이드 너무 간단해요.
그래서 메모리를 충분히 확보하고 에스에스디까지 용량을 늘리면은 어, 제가 보기에는 이 년 이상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요즘 보면 프로세서 의존율도 심하지만 뭐 고성능 게임을 하지 않는 다음에야 이, 이런 그 사무용 노트북인 경우에는 이렇게 에스에스디와 메모리를 추가해 줌으로써 굉장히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을 투자한 대비 확실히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바로, 어, LG 울트라 피씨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엘지의 울트라 피씨를 쓰고 싶은데 좀 더 저렴한 비용으로, 어, 제품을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이 프리소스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도 좀 괜찮다고 봐요. 그래서 물론 윈도우가 있다는, 윈도우가 있다는 가정하에죠. 윈도우를 보유하고 있는 사용자의 경우에는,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데니얼의 테크 실험실에서 LG 울트라 PC 십칠 인치 모델 프리소스 모델을 리뷰했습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포케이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. 포케이 해상도 영상인데요. 어, 볼륨을 좀 줄이고, 네, 제가 설명을 해서 이제 사운드는 끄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영상 재생하고 있는데요. 십육 대 십 화면비가 주는 풀 사이즈의 그 웅장함이라고 할까요? 그 부분이 되게 큽니다. 그래서 노트북으로 영상을 감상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영상 편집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그 디스플레이가 중요하죠. 그, 그 이거는 분명히 이제 집에서 쓰신 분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대부분 야외에서 이제 잠깐 잠깐 사용하신다거나 아니면 야외 여행 갈 때, 출장 갔을 때 사용하신다고 생각을 했을 때요. 이 노트북 하나로 넷플릭스라든가 그 다음에 뭐 다운받은 영상 뭐 그런 것들을 모두 보면서 영상 작업까지 하기에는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십육 대 십 화면비에 넓은 대화면, 거기에 십칠 인치, 그리고 이오육공에 천육백의 해상도, 그 다음에, 어, 뛰어난 색감 표현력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어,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. 특히 아이피에스, 십칠 인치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엘이디 디스플레이라는 점, 이런 모든 점들을 활용해 봤을 때 엔터테인먼트적인 그런 콘텐츠를 즐기기 위한 노트북으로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앞서 말했듯이 풀 사이즈의 키보드를 채용하고 있습니다. 특히 숫자 키패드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, 어, 문서 작업하고 그래픽 작업할 때 굉장히 편리합니다. 실질적으로도, 어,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면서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. 어, 키감 부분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이게 독립형 키패드라서 분리되어 있거든요. 보시면 다 키패드가 따로 분리되어 있고 살짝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문서 작업을 할 때도 굉장히 편리하고요. 키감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엠에스 오피스를 주로 쓰시는 분들 대부분은 이제 엠에스 오피스 쓰시겠죠.
이런 부분도 작업을 할 때 뭐 엠에스 오피스, 파워포인트 이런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노트북으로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큰 화면을 사용하기 때문에 더 문서 작업할 때 눈이 덜 필요하고요. 화면이 크면 확실히 눈이 덜 필요합니다. 어, 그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더 넓은 문서도 더 크게 볼 수 있고요. 어, 화면을 더 키워서 더 크게 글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텍스트를 보는 데 있어서도 어, 피로감이 덜하죠. 그런 부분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LG 울트라 기어 노트북에는 이제 그 유선으로 헤드폰을 연결을 하면은 어, 디티엑스 X 울트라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서라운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. 어, 네 단계 단계를 과정을 거쳐서 실감나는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노트북으로 게임, 그 다음에 영상 이런 거를 하는 분들에게는 설정을 맞춰서 하시면은 굉장히 입체감 있는 그런 어, 사운드를 바탕으로 영상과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 부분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십육 대 십 화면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세로 정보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라 그 다음에 기타 부분에 있어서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즐길 때 넷플릭스라든가 유튜브, 그 다음에 게임은, 그 다음에 문서 작업, 모든 작업을 할 때 더 많은 정보를 볼 수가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액정 디스플레이 해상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아이피에스 패널이기 때문에 측-, 좌우 측면에서도 시인성이 좋고요. 그 다음에 큰 화면을 보기 때문에, 어, 쾌적하게 시청을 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에도 강한 그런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대니얼의 테크 실험실에서 사무용 노트북으로 적당한 LG 울트라 PC 십칠 인치 노트북을 사용해봤습니다. 어, 이 제품은 프리소스 모델이어서 경제적인 비용 구매도 부담이 덜하고요. 그 다음에 슬림한 사이즈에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사무, 엔터테인먼트, 그 외 기타 용도로도 사용하는데 굉장히 무난한 노트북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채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